제구십일 회 어린이날이었던 지난 오일 세종보 주변 수변공원 일대에서 제일 회 세종 어린이 큰잔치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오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교육청, 직속기관 및 각 학교 모든 학생과 교직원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십삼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십일일 조치원 신봉초등학교 운동장에서 교직원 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스승의 날 기념 제일 회 세종시 교직원연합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 세종교육뉴스 이정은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구일 충남 남부 장애인 종합복지관, 세종지역 자활센터, 두레마을 등과 장애학생의 진로와 직업교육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세종시교육청은 장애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맞춤형 진로 직업교육을 제공해 성공적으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명품교육, 행복 세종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칠월 세종시가 출범한 뒤 처음 맞은 어린이날 행사는 매우 풍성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제구십일 회 어린이날을 맞아 지난 오월 오일 세종보 주변 수변공원 일대에서 제일 회 세종 어린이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사전공연과 기념식, 무대 공연, 테마형 체험부스 운영 등 다채롭게 진행돼 많은 시민들이 어린이들의 손을 잡고 나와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특히 테마형 체험부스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피자와 떡, 솜사탕 붕어빵 만들기, 세종 하이테코 제과제빵 학과 학생들의 케이크와 쿠키 만들기 체험 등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전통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돼 어린이들의 호기심과 흥미를 끌었습니다.
세종 어린이 큰잔치에 와서 기뻤고요. 합창도 재밌었고 앞으로도 집 가까운 데서 이런 행사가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 오월 오일을 맞아서 그 제일 위 세종 어린이 큰잔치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구 중력 가속도가 몇인지 아는 사람?
또 오늘 가족과 함께 여기 나와 있는데 너무 좋은 행사를 개최해 주신 그 교육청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지구 중력 알랑가 몰라?
앞으로도 더 풍성한 잔치가 열릴 수 있도록 많은 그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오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교육청, 직속기관 및 각 학교 모든 학생과 교직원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십삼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최근 각종 자연재해와 사고 피해 규모가 대형화됨에 따라 교육 현장의 안전의식 제고와 긴급상황 대처 능력 배양에 중점을 두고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훈련 일 일차인 지난 육 일, 풍수해로 집중호우가 발생한 상황에 따른 재난대응 훈련 및 재난대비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훈련 이 일차인 칠 일은 지진, 유해 화학물질 누출, 민방공 등 실제 상황 발생을 가정한 재난위험경보가 발령돼 실제 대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부강공단 인근에 위치한 부강초등학교는 신정균 교육감이 참석한 가운데 지진 및 화재 대피 실제 훈련을 실시하고 부강 일일구 안전센터와 합동으로 심폐소생술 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재난대응 안전훈련을 해보니 안전에 대하여 많은 경각심이 생기고 실제 이런 일이 생겼을 경우 잘 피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오늘 훈련 매우 유익했습니다.
또한 전의초등학교와 조치원중학교는 지진 및 민방공 대피 훈련과 심폐소생술 체험 시범식 교육을 실시해 훈련 효과를 극대화했으며, 세종시교육청은 훈련 마지막 날인 팔 일 대규모 감염병 및 식중독 발생 시 대응 능력 향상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한편 세종시교육청은 이번 훈련을 통해 학생 및 교직원 모두가 일상 속에서 자리하는 재난안전의식의 중요함을 인식하고 각종 비상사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재난관리 능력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십일 일 조치원 신봉초등학교 운동장에서 교직원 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스승의 날 기념 제일 회 세종시 교직원연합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스승의 날을 즈음해 개최된 이번 행사는 작년 칠월 세종시교육청의 출범과 함께 전국 시도에서 전입된 교직원과 계약직원 등 모든 조직 구성원이 함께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배구, 줄다리기, 이어달리기 세 종목을 학교별 대항이 아닌 인근 지역 학교를 묶은 권역별로 구성된 팀별 대항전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교실을 떠나 모처럼 운동에 함께 자리한 교직원들은 팀의 승리를 염원하며 열띤 응원을 펼쳤습니다. 이날 체육대회에서 동부팀이 일 위를 수상했으며 서부팀이 이 위, 북부팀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세종시 교육청이 출범하면서 다른 지역에서 전임해 왔는데요. 사람들도 모르고 그래서 좀 낯선 감이 있었는데 이번 체육대회를 통해서 사람들도 많이 알고 친목도 쌓을 수 있어서 참 즐거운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아, 스승의 날을 맞아 제일 회 교직원 연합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누어서 배구, 줄다리기, 이어달리기와 어, 다양한 경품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아, 모쪼록 우리 교직원 전체 교직원분들이 화합과 또 소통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한편 이번 교직원연합체육대회는 모든 조직 구성원이 신뢰와 화합을 이뤄 세종교육 발전을 더욱 공고히 하자는 취지에서 개최됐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사월 이십육일 교육청에서 교육기부자로 선발된 일반인 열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관내 중고등학교 근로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청소년을 위한 알바 수첩을 제작해 배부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전통시장 수요 진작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소속 교직원 천백사십구 명이 온누리 상품권 칠천여만 원을 구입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최근 학교폭력 예방과 근절을 위해 포스텝 상담 중심의 현장 방문 컨설팅 운영 계획을 수립하고 학교폭력 예방 상시 컨설팅 지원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스마트 교육에 대한 교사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연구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스마트 교육 수업 연구회와 교사 동아리 스물다섯 팀을 운영합니다. 좋은 교육이 좋은 세상을 만듭니다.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도 교육이 만듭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명품 교육, 교육 현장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창의와 인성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힘찬 출발의 신호탄을 울렸습니다. 바로 이십일 세기 인재양성 프로젝트 세종인재 리더십 캠프입니다. 자신의 꿈을 찾아서 미래를 설계해보는 시간. 오늘은 세종인재양성 리더십 캠프 현장을 함께합니다. 세종시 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의 리더십 함양을 위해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세종인재 리더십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캠프는 세종시 교육청 지원, 꿈, 미래, 희망 재단 주관으로 학생들이 자신감과 열정을 찾고 바른 인성을 갖춘 미래지향적 리더십을 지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위탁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삼월 전이중학교 육십여 명을 시작으로 실시된 리더십 캠프는 관내 총 열네 개 중고등학교 학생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일간 진행되는 리더십 캠프는 한 학급당 세 명의 강사가 투입돼 자신감, 실행력, 소통 능력 등 셀프 리더십의 일곱 가지 핵심 역량을 배양하는 활동으로 이뤄집니다. 캠프 첫날 학생들은 친밀감 형성과 셀프 리더십 동기부여를 시작으로 빗장 열기, 생각의 틀 깨기 등의 활동을 통해 나를 깨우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둘째 날, 자신의 강점 찾기를 통한 글로벌 리더 역량 기르기, 미래비전 시트 등을 작성하며 나를 찾아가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리더십 캠프 마지막 날 프로그램은 나를 표현하는 여행으로 구성돼 경청과 배려, 설득과 존중 있는 마음의 대화하기 등을 통해 진정한 리더로서의 도약을 기리는 오감자극 참여형 교육을 체험하게 됩니다.
저희 리더십 캠프를 처음에 하라고 했을 때 어, 리더십이 무엇인지, 리어, 리더십은 어떻게 키우는 건지 이런 거를 작성하는 그런 지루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학교에 와보니까 책상을 뒤로 빼고 어, 저희끼리 몸으로 하는 게 많아가지고 열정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조별로 하는 활동이 많았기 때문에 그 팀워크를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사실 우리 청소년들, 힘든 청소년을 위해서 어떻게 얘네들에게 변화 줄까 하다가 이제 이게 한 사 년 전에 시작했잖아요. 아시겠지만은 정말 삼 일 만에 애들이 새로 태어나는 그런 걸 경험하고 있, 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한 클래스 갔지만 애들이 정말 너무 발랄하게 밝은 얼굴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뭐 저희는 지금 뭐 이 지난 사 년 동안 거의 매년 배성장을 했거든요. 작년에 만 명, 금년에 한 이만 명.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런 교육을 더 크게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어느 청소년들도 한 번씩 다 받았으면 하는 그러한 이제 욕심을 가지고 계속 그 사업을 뭐 교육도 사업은 사업이니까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세종시에서 참 교육감님이 이런 데 또 의식이 있으셔가지고 한 이천 명 이런 교육을 시키겠다 해서 시작했는데, 아, 저희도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참 좋고요. 예. 하여튼 뭐, 어, 이것만, 이를 통해서 애들이 정말 새로운 삶을 찾는 그런 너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종시교육청은 오는 칠월 말까지 진행되는 리더십 캠프를 통해 단순히 리더가 되는 기술교육이 아니라 성공적인 경험들을 체험하는 교육을 운영해 우리 아이들이 자기 자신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스스로 계획하고 설계하는 신뢰 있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며칠 전까지 만개했던 벚꽃도 어느덧 바람에 날려서 다 떨어지고 이제는 녹음이 푸름만 남았습니다. 눈을 감고 있으면 포근한 바람과 또 따뜻한 햇볕에 온몸을 내맡겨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유로운 오월인데요. 이번 주 주말은 파랗게 돋아난 잔디밭에 돗자리를 깔고 누워서 하늘을 보는 한적한 오월의 봄소풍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행복 세종교육뉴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